I need a distraction, 'cause I've been spending too much time at the gallery of memories, pretending you're still mine. It's a trick of a mind that's trying to hold on to a love that's dying. 'Cause letting go means saying goodbye, and I ain't ready for that.
사람 엄청 많다. 지금 출근 시간인가 봐요.
'Cause all that I ever do is trying to get over you. I know, I know.
여기는 시먼역 5번 출구예요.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다 지도 데리고 나온 곳이야. 짱지.
여기는 대만의 가로수길이에요. 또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금귤 레몬 주스.
이거.
이게 망고 휘핑 스무디. 이건 녹두 우유 스무디. 나는 망고.
뭉댕이구나, 한국.
火腿吗? 아.
106. 어때요, 맛이?
우리나라 부침개인데 좀 달달한 맛에 싱거운 햄과 치즈가 들어있어.
아,
약간 일본 거리 같기도 하고, 이게 건물들이 약간 일본 같기도 하고.
그러네.
그래서 일본 애들이 많이 오나? 여기?
아,
저거 돼지고기.
네, 돼지고기.
돼지고기 주로 양거. 양거. 그다음에 이거는 야로 양거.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주로.
네.
이게 오리 요리.
오리, 돼지.
너무 맛있어.
맛있네.
반반 먹고 바꾸자.
그러자. 맛있네.
음.
야채도 너무 마음에 들어.
음.
맛있다.
별거 아닌데, 그지?
이거 주는 국물인데요.
음.
엄청 진짜 시원하고.
아, 谢谢.
이거 이렇게 무료로 주셨어요.
음,
나 이거 진짜 못 먹어봤었거든, 중국에서.
음,
먹을 수가 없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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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谢谢.
와, 맛있어, 맛있어.
谢谢.
맛있어요.
好吃好吃。
好吃好吃.
Baby, know you'll catch me whenever I fall. I know you got me. Butterfly feeling, edge of a cliff. Rush of adrenaline in your kiss. Tethered up together.
아레나. 자, 이제 저 불 켜진 곳으로 갑니다.
조심하세요. 다리네. 谢谢. 아, 중국말이야, 중국말. 음료수는 뭐 하실래요?
난 당연히 맥주죠.
맥주요?
언니는 안 마셔, 맥주.
네네네.
그런데 잔 하나가 더 필요해요.
무슨 채소 생각이요?
이거는 채소랑 버섯이라고요?
수세미일 수도 있고.
그럼 얘도 새우, 이거 맛있겠다, 정말.
야, 이거 진짜 오동통하다. 맛있겠어.
와, 쉐쉐.
谢谢.
새우 맛있어. 새우도 맛있고 잡채 먹어봤어? 먹어봐야겠다. 엄청 맛있어.
독일에서 먹은 거랑 촉촉하고 딱딱하게 되잖아.
차원이 다르지?
이거는 진짜 찹쌀떡이네.
이것도 있고요. 얘는 이거 맛있겠다. 버섯도 있다. 있고요. 밥이 있네. 그거 아니야. 먹겠습니다. 이렇게 혼밥할 수 있게.
음, 볶음밥 맛있다.
밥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게 생겼어.
새우볶음밥.
응.
날씨가 흐린데. 이제 박물관을 가려고 티켓을 끊으려고 왔어요.
미안해.
괜찮아요?
이거 안 돼요.
안 된대.
한 분 더. 어,
No.
됐어?
음.
됐어, 됐어.
네.
어. Thank you.
Thank you.
미안해요.
谢谢. 아, 드디어 한 3시간을 보고 나왔어요. 저는 정말 정말 힘들었답니다. 한 30분을 타고 왔어요. 지하철을 타고 후추빵을 먹으러 갑니다. 이제 또 우리는 충전을 해야 합니다. 한 4,000원 정도만 하려고요, 인당.
동전으로 할까?
동전 있으면 동전을 씁시다. 한국어를 눌렀습니다.
교통카드를 센서 부분에 넣어주세요. 지폐 또는 동전을 투입해 주세요. 투입 완료 후 다음을 터치해 주세요. 충전 완료. 교통카드를 회수해 가세요.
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谢谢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
응, 왜
아, 맛있다. 음. 맛있어요. 저희 우육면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봐. 와, 진짜 맛집이다. 맛집 스멜. 소고기 탕면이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맛있어.
응.
나들나들하네.
응? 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 나쁜 인탈통이 당해서 저런 맛없다고 생각을 못했을 텐데.
이렇게. 여기는 첫날로 야시장이라는데 저는 기억이 없어요.
큰일이다. 응?
동대문이 있어요. 감자탕을 파는 곳이에요. 보쌈, 냉면 막 이런 거 다 파네요. 이건 또 한식. 두끼. 진짜 열풍이네요, 열풍.
10%?
10%?
Yes. Yes, one.
자, 오늘도 먹어요. 잘 보고 갑니다. 이렇게 한 줄로 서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한 줄.
이 줄을 서지 말아요. 왜냐? 여기서 사람들이 나와야 되거든.
아,
남측에서 이렇게 화살표로.
요 지금 하늘색은 앉아도 돼요. 오늘은 또 딴 곳에 사원을 보러 왔어요. 그렇게 막 딱히 할 게 없네요.
지금까지 가면은 맛없어.
<laughs>
에이,
윤산산. 오, 이런 view가 있다니 멋있네요. 나 이런 잉어 처음 봐.
뭐?
처음 보는 왜 왜야?
아니, 이런 거 많잖아.
나 어디서 봤어 이거?
독일에도 있는데?
나 못 봤는데 독일에서 이렇게 큰 거?
그런가? 아, 너무 이쁘다. 여기도 빵집이고, 여기도 맛있겠다. 파인애플 빵 나중에 가자.
여기도 빵집. 빵이 아주 맛있게 보여요. 아직 먹어보진 못했지만 맛있을 것 같아요.
그치? 아, 어마무시하지. <laughs>
<laughs> 이거 중간 사이즈 시켰는데. 고기도 엄청. 저희 중짜 시켰는데 대짜면은 얼마만큼 큰 거야? 이건 생선. 이렇게 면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여기 짐에 운동하러 왔어요. 마지막 만찬을 즐기기 위해서는 오늘까지 먹은 거를 다 좀 털어내야 되거든요.
음.
여기는 어떤 무슨 이름의 야시장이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라오허제? 라오허제?
여기도 곱창국수인가 봐요. 아, 고구마 볼. 이것도 맛있겠는데요? 아, 향이 뭐 운동하고 잠 한숨 자고 나왔더니 입맛이 엄청 좋아요.
이건 무슨 냄새야?
치즈다.
취두부 냄새다.
난 치즈도 나쁘지 않아.
여기가 이제 끝까지 걸어와봤고 앞으로 가서 또 이제 먹을 거 먹으려고요.
Hello. Hello. Small size for take away, please.
먹어볼게요. 두 번째 먹거리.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맛있나 봅니다. 성공했군요, 이거. 이 소세지 작은 거를 하나 샀어요.
저 큰 거 먹고 싶은데 저건 도저히.
저 큰 건 도저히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죠.
제가 뭐 한번 먹어볼게요.
예. 맛있어?
식감은 저번에 먹은 것보다 훨씬 낫고 고기도 많고 한데 역시 다네. 후추 소금이 제일 맛있겠다. Salt and pepper, please.
谢谢. 어때요?
아, 맛있어.
정말 맛있어? 웬일이래? 줘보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아주 맛있는 닭고기야. 진짜 맛있어.
이렇게 또 먹어봅니다. 후추빵을. 우리 아까 먹은 집 빵이 더 나는 쫀득한 것 같아.
아, 그래? 버터, 바닐라, 망고, 타로, strawberry, 초콜릿.
뭐가 더 나을 것 같아?
버터가 오리지널이긴 해.
아, 버터 먹어보자, 그럼.
버터랑 치즈도 있고 버터랑 약간 맛있어 보인다.
향이 어마무시합니다. 버터 향. Hello.
조심.
자, 저희는 버터만 넣고요. 이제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네.
맛있어. 하나도 배부르지 않겠어, 이건. 이거 해줄게, 이렇게.
맛있네.
버터로 하고 잘했다, 그치? 싼 건 아니야, 그치?
그러네.
후추빵이 진짜 싼 거 같아. 너무 가까워서 그런 거 아니야?
먹어보겠습니다. 인절미보다 훨씬 부드럽네. 어때요?
인절미야. 조심해. 어떻게 만든 거지?
아주 담백해요. 맛있네. 잘 먹고 이제 숙소로 갑니다. 저의 one pick은 바나나. 아니다, 파인애플 빵. <laughs> 오빠는 뭐였어?
웬일이래? 내 one pick? 아, 파인애플 빵이랑 군고구마 볼.
그것도 진짜 맛있었다.
그리고 닭고기.
많이 있네, 여기는 다행히 이 시장에는. <laughs>
아, 여기는 맛있었어.
여기는 좋았어요.
여기도 지파에는 훨씬 맛있었을 수도 있어.
아주. 그러네.
열받게.
<laughs>
So nobody gonna save me. It's times like these where I really wanna say what's on my mind. But anxiety is calling me.
공항이고요.
Yeah. So I gotta go. You tell me, girl, I need to get on my knees and beg you to stay with me.
25센트. 아, 25원. 이제 이걸로 물 사 먹으면 대만 돈 안녕.
After all that we've been through, just lay with me so I don't have to miss you.
대만도 안녕.
Everybody wanna know if we got a secret. If I really try to chase, could you even see it? After all that we've been through, baby, just give me a sign.
여기는 뭐죠?